예, 안녕하세요. 시아 채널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VSCode로 CodePen 실행 환경 만들기를 해볼 텐데, 이 CodePen 실행 환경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CodePen이라는 거는 CodePen이라는 사이트인데, 이 사이트예요. codepen.io. 이 사이트에 있는 이런 인터페이스인데, 이거는 이런 환경을 제공을 해줘요. 이쪽에는 HTML 있고, 이쪽에는 CSS가 있고, 그 다음 아래쪽에는 이 코드 두 개, 이걸 합쳐서 실행한 결과가 여기 나와요. 미리 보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환경을 CodePen에서 제공을 해주는데, VS Code를 쓸 경우에는 뭐 저걸 구태여 가서 할 필요는 없어요. 뭐 왜 괜히 내 집 놔두고 남의 집 가서 불편하게 코딩 할 필요가 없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거와 같은 환경을 만드는데, 이건 뭐 단지 CodePen을 흉내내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코딩을 할 때 하다 보면은 저런 환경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런 환경이라는 거는 화면을 viewport들을 분할하는 거예요. Viewport라고도 하고, 여기는 항상 설명했지만 editor group 1, editor group 2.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수직으로 분할을 해놨는데, 일단 viewport에 수평 수직 레이아웃 toggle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수직으로 두 개가 분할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다시피 Shift Alt 0을 누르면은 0은 그 숫자 패드의 0이 아니고 키보드 메인 부분에 있는 0이에요. 그래서 Shift Alt 0을 하게 되면 이게 수평 수직으로 toggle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toggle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특수성에 따라 좀 전에 봤던 것 같은 경우에는 좀 폭을 넓게 봐야 되기 때문에 수평으로 아래쪽으로 분할을 해놨었는데, 뭐 그렇지 않을 경우 뭐 조그맣게 봐도 된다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분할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방금 그 CodePen에서 본 그 코드가 이 코드예요. 제가 복사를 해서 파일을 만들어 놓는데, 이 코드인데 이거를 일단 실행을 한 화면을 봐야 되겠어요. 근데 이걸 보기 전에 지금 화면을 통째로 하나로 만들어 놓고 여기 2 곱하기 2 그리드로 화면 분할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여기 view 메뉴에 editor layout에 보면 grid 2 곱하기 2라고 나와 있죠. 이걸 선택하면 화면이 이렇게 분할이 되죠. 근데 이 codepen like HTML을 실행을 시켜 보겠다. 그러면 일단 이거를 실행하는데 일단은 그 live server preview라는 거 저번 동영상에서 설명했던 그걸로 한번 실행을 해보죠. F1 키 눌러서 이 live server preview를 하게 되면은 이쪽에 실행 환경이 나와요. 근데 지금 원래 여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메뉴가 나오지만은 지금 VS Code에서는 이런 식으로 메뉴가 좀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바로 그 responsive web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device 장치 폭에 따라 그 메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지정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화면이 바뀌는 그런 걸 갖다가 responsive web이라고 그러죠. 반응형 웹이라고 우리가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여기 사용되는 그 CSS 파일은 어떤 거냐면은 이 파일이에요. codepen like css라는 파일인데, 이 경우에는 이쪽으로 그냥 끌어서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걸 CSS를 그냥 쓰지 않고 SCSS라는 거로 해서 이거를 한번 처리를 해서 CSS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SCSS라는 거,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메뉴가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색깔을 좀 바꿔준다. 예를 들어서 뭐 오렌지색으로 바꿨다 하면은 잠깐 기다리면은, 예, 여기서 바꾼 게 여기서도 바뀌어 있죠. 그러면서 메뉴까지 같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컨트롤 B에서 사이드바를 닫아보면은 이 화면폭이 넓어지니까 이런 메뉴로 바뀌겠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줄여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또 이렇게 햄버거 메뉴라는 거, 좀 전에 요 짝대기 3개 있는 이걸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런 환경을 갖춰놓고 이제 쓰게 되기 때문에 뭐 구태여 CodePen에 가서 그 시간 뭐 귀찮죠. 가서 하는 거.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뭐 때로는 여기다가 이게 약간 좀 버그, VS Code 버그 같은데 이게 가끔가다 이렇게 클릭도 하는데 옆으로 resizing이 자꾸 되네요. 여기는 뭐 JavaScript를 쓸 경우에 JavaScript 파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할할 수도 있고, 그 다음 요거 두 개는 닫고, 아까 봤던 것 같이 분할을 하려면은, 아까 봤던 거라는 거는 여기 CodePen에 있는 거 HTML, CSS 미리 보기 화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뭐 하고 싶다면은 일단 컨트롤 backslash 해가지고 참 이게 아니죠. Shift Alt 0을 해서 이걸 수평으로 분할한 다음에 이 오른쪽에다가 이걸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뭐 codepen like scss 이걸, 예, 제가 그 인터페이스 설명, VSCode 인터페이스 설명하면서도 설명했지만은, 예, 끌어서 여기다 놓은 다음에 이 버튼을 띄면은 이렇게 두 개를 분할되겠죠. 그리고 더 크게 보겠다 그러면 컨트롤 B에서 sidebar를 감춰놓고 이렇게 보면 더 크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왕 설명한 김에 이제 나중에 responsive 웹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런 게 필요해요. 어떤 게 필요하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를 자꾸 resizing해서 좀 전에 봤었는데 그럴 게 아니고 이럴 필요가 있어요. 이거를 전전 동영상에서 소개했던 브라우저 프리뷰라는 그 extension을 사용하게 되면은 F1 키 눌러서 browse preview, open active file in preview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화면이 나오죠. 그리고 지금 이 화면 사이즈가 나오는데 여기 그때 설명한 것처럼 이 responsive web을 미리 보게 할 수 있는 이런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고 내가 아이패드에서 보고 싶다 그러면 아이패드를 선택하면 아이패드 사이즈가 나오는데 실제 사이즈보다는 작아요. 여기 보면 fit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거는 fit 해놓은 거죠. 그 사이즈를 갖다 여기 이 화면에 맞춰 놓은 건데 실제 사이즈의 80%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 갤럭시 S3 노트 3 이걸로 하겠다 그러면 이걸 하면은 또 거기 맞는 게 나오는데 여기는 실제보다 커진 거네요. 여기 127%니까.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자기가 잘 응용해서 화면 분할한 다음에 그때그때 사용하게 되면은 뭐 구태여 CodePen이나 아니면 JS Fiddle이라는 데도 있어요. 그런 데 가가지고 작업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훨씬 편하죠. 그래서 그 설명을 하고 여기 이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할게요. 이제 파일이 길어지게 되면은 이거를 여기서 지금 이 파일이 이만큼인데 한 번에는 다 안 보여요, 절대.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뭐 방법은 뭐 셀 수도 없이 많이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거를 권하고 싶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responsive web을 구현하기 위해서 media query라는 걸 해놨는데 여기 골뱅이 미디어 이렇게 해놨죠. 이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이 끝에까지 있어요. 이 코드 같은 경우에. 그리고 그냥 일반 PC에서 보이는 그런 일반 화면에서 보이는 그런 CSS들이 있는데 이거를 두 개로 분할해서 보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codepen like scss 이거를 당겨서 아래쪽에 갖다 놓으면은 같은 파일이지만 두 개로 분할해서 보는 거죠. 컨트롤 B에서 sidebar 감추고. 그래서 이거는 여기 media query 있는 이 근처, 예. 이 근처에 갖다 놓고 왔다 갔다 하고 이것 해서 이것저것 변경해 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 맞게 응용해서 적용을 시키게 되면은 보다 편리하고 시간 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코딩 환경이 갖춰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화면을 분할해서 preview하는 방법, 뭐 codepen을 예를 들었지만은 뭐 그런 식으로 어차피 몇 개를 분할해서 봐요. 그런 거 보기 때문에 이걸 한번 설명을 해본 거예요. 예, 그러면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